안녕하세요. 교원대학교 학생 여러분. 응용윤리 십일 주차 이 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 환경윤리 원래는 이 주 정도 이렇게 다루려고 했는데 제가 아마 오프라인 수업 할 때 말미쯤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어, 오프라인 수업을 하면서 제가 수강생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론적인 전달을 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이런 설명을 계속 이어나가다가 보면은 학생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제가 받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많은 내용을 이 주 만에 한다고 하면 정말 주마간산으로 지나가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전혀 되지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사 주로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생태 중심주의에서도 마지막 어, 심층 생태주의 네스이까지 하고 나면 저희가 이제 삼 주 정도 남게 되겠죠. 십이, 십삼, 십사 남을 텐데 오티 때도 말씀드리고 일 교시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교육 실습 이후 시간도 저희 이렇게 똑같이 온라인 녹화해서 올리고 그 주에 보는 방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 기말고사는 당연히 오프라인으로 진행할 거고요. 제가 청남사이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는 생명의료윤리 좀 이론적인 내용과 어, 현실에서의 쟁점 사례 이런 거 위주로 한번 살펴보고 그건 한 이 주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마지막 주는 십사 주 정보통신윤리, 인공지능 중심으로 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인공지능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십사 주까지 마무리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네스는 생태 철학이고요. 그 이전에 이제 환경윤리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우리가 본 게 레오폴드라고 할 수 있죠. 레오폴드는 우리가 주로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게 환경파시즘이라고 들어보셨었죠? 어, 대지윤리에서 인간의 지위가 자연의 정복자, 이건 사실 좀 너무하니까요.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 건 맞습니다. 거기서 평범한 구, 구성원 이 정도로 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 중심주의 주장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전락했다고도 말할 수도 있겠네요. 어. 한 부속품 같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개체보다는 전체가 중요하다는 입장이죠. 그래서 전체 생태계의 조화와 균형, 이것을 위해서라면 개체의 희생이 정당화될 수도 있다는 논리, 이런 논리가 나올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레오폴드의 대지윤리에 대한 비판점으로 에코파시즘, 환경파시즘이라고 하는 비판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보려고 하는 사람은 네스인데요. 저희가 패스모어에서부터 레오폴드까지 온건한 인간 중심주의에서부터 생태 중심주의까지 왔는데, 패스모어를 이야기한다는 건 강경한 인간 중심주의는 일단 빼고 간다는 거죠. 환경윤리라고 했을 때 강경한 인간 중심주의 환경윤리, 이거는 말이 성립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환경에 대해 윤리적 고려를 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온건한 인간 중심주의의 환경윤리, 이것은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가 서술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인간을 위해서라도 환경에 대한 윤리적인 고려는 필요해. 환경윤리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온건한 인간 중심주의에서부터 시작해서 레오폴드 생태중심주의 대지윤리까지는 환경윤리죠. 윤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 인간의 가치관을 점진적으로 변화시켜서 환경 속에 있는 어떤 문제들을 해결해 보고자 하는 노력이다. 환경윤리는 인간 가치관의 점진적인 변화. 네스는 심층 생태주의, 생태 철학이죠. 환경윤리와는 조금 다른 게 가치관의 점진적인 변화, 이거 가지고 뭔가 지금까지와 근본적인 변화, 이거를 우리가 기대하기는 너무 어렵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계나 사고방식 자체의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하다. 급진적인 개혁이 필요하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앞에 온건한 중심주의에서부터 뭐 무엇이죠? 생태중심주의까지 나오는 그런 노력들을 싸그리 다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거기서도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올 수 있고, 플러스 알파로 반드시 요구되는 게 제도 개혁이라든지 사회운동이라든지 이런 게 병행되어야지 지금 우리 인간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심층 생태주의를 주장하게 되는데, 이 심층 생태주의, 생태가 중요하다. 생태학 이런 이론은 네스 이전에도 있었던 말이죠. 어, ecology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이전에 있었던 생태주의라든지 생태학과 네스가 말하는 생태주의의 차이는 무엇인가? 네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이전의 건 표층 혹은 피상, 얕다는 것이죠. 근데 자기가 주장하는 생태주의는 심층, 깊은 생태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표층 생태주의 혹은 피상적 생태주의, 그것과 비교되는 네스의 심층 생태주의, 이렇게 구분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 교시에서도 패스모어가 호출됐었는데 이 교시에도 역시 패스모어가 호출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패스모어와 네스가 동시에 한 학술 대회장에 앉아가지고 같이 이제 발표라든지 토론 이런 걸 했다고 하면 아마 둘이 멱살을 잡고 우격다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서로 정반대에 있기도 하고 자기 주장을 정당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논의 전개의 방식 중에 잘못된 거 하나, 우리의 주적 딱 집어가지고 그것을 박살내면서 잘못된 점 착착 체크하면서 그걸 보완하는 방식의 자기 주장을 내세울 수가 있잖아요. 네스와 패스모어는 서로에 대해서 그런 방식으로 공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네스가 말하는 얕은 표층, 피상적인 생태주의, 그 운동의 대표적인 형태가 패스모어와 조금 유사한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shallow한 게 뭔가 음, 지금까지 환경윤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올 때 인간 중심적으로 접근하면서 환경에 대해 개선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무리들 너무 얕아. 너희들의 얕은 수가 다 보여. 어, 생태계의 보존 이것을 이야기하면서도 인간 중심주의적인 이유에서 그걸 말을 한다면 너희 숨은 의도는 무엇이냐? 어, 네 수가 뻔히 다 보이거든? 그건 결국은 인간 중에서도 오염이라든지 자원이 없어지면 거기에 대해서 피해를 입고, 원래 없던 사람들은 그런 자원이 없어도 계속 잘 살 수 있거든요. 뭐 우리가 캄보디아 이런 나라가 행복도가 국민 일 위라고 하잖아요. 우리나라보다 잘 살아서 그렇겠습니까? 어. 뭐 여러 가지 발달한 과학이라든지 자원 이런 게 없어도 없는 채로 행복하게 잘 살잖아요. 근데 그걸 누리다가 못 누리게 되면 굉장히 불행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누리고 있던 애들이 앞으로도 계속 누리고 싶어서 그런 주장하는 거 아니냐. 결국은 선진국 국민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건강이라든지 풍요, 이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생태계의 보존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인간 중심주의에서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죠. 선진국 인간을 위해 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오염에 대한 반대, 자원이 고갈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지적들, 이것은 결국 인간 중심주의적이면서도 그 중에서도 선진국 사람들의 건강이나 안락한 삶을 위해서 그런 주장을 하는 거다. 어, 굉장히 잘못되고 얕은 수인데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환경에 대한 논의에서는 이런 얕은 피상적인 생태주의의 주장이 지배적 세계관을 형성해 왔다는 겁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어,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서 딥한 버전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인간 중심주의적이어서는 안 되겠죠. 탈인간 중심주의적인 전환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환경윤리에서 가치관적 접근만 했던 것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전략의 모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네스가 심층 생태주의 하기 위해서 인간 중심주의적인 견해, 그 중에서도 선진국 애들의 풍요와 안락함을 이야기하는 표층 생태주의, 피상적 생태주의를 까면서 시작했죠. 인간 중심주의 이거 이야기하는 패스모 같은 주장은 일단 반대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네스는 탈인간 중심주의로 나가기 위해서는 단순한 환경윤리의 가치관적 접근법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전략이 필요하다. 정치활동. 여기서 정치활동은 뭐 환경 관련 법안 제작 이런 것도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개인적인 의미의 정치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시민불복종 운동 당연히 들어갈 수 있겠죠. 어, 환경을 위해 가지고 지금 법으로 이런 것들이 개발할 수 있다, 자연을 이 정도 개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생각나시나요? 어, 지난주에 테일러 할 때 우선순위 규칙 중에서도 어, 인간의 부수적인 이해관계이지만 문명사회 유지를 위해서 필수적인 것이라고 지금까지 평가되어 온 경우 거기에 우선순위를 줄 수 있다. 대표적인 예로 공항이라든지 댐 건설 이야기했잖아요. 심층생태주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도 마땅치 않게 여길 수 있어요. 댐 건설하려고 하면 그 안에서 파괴되는 생태계라든지 그 속에서 죽어나가는 생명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연을 개발하는 법안 그 안에서는 그 규제에 맞게 댐 건설을 했겠죠. 피해를 최소한으로 한다고 하는 그거에 맞춰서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층 생태주의 주장하는 실천가, 활동가들은 이런 댐 건설에 대한 반대를 주장하기 위해서 댐 건설 현장 거기에다가 자기 몸을 묶어가지고 어, 더 이상 댐 건설하지 못하게 거기서 이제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일종의 과격한 시민불복종 운동 이런 것도 펼치기도 했거든요. 그런 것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치관적 접근에 플러스 정치활동, 정치활동을 좁게 이해하면 환경 관련 법안의 제작이겠지만 더 나아가서는 개인 내지 사회 집단 범위의 시민불복종 운동 이런 것도 필요할 수 있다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 다양한 전략이니까 필요하다면 종교적인 접근까지 다 허용합니다. 그 이제 서양에서 현대에 조금 유행했었던 그 집시 운동 같은 거 있죠. 자연으로 돌아가서 조화 이루면서 살려고 하는 거. 아마 불교적인 세계관 이런 것들이 좀 서양에서 유행하면서 이런 운동이 잘 펼쳐졌다고 하죠. 그런 것도 환경보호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고요. 패스모어가 그렇게 싫어했던 버려져야 할 쓰레기 같은 이론이라고 이야기했던 가이아 이론 같은 신비주의 이런 것도 자연 보호하는 데 필요하다면 다 받아들이자는 거예요. 어머니 자연, 그 모태, 뱃속에서 나온 우리 자연에 있는 모두는 하나의 동포이자 형제이다. 그러니까 인간뿐만 아니라 다 보호하자. 아, 이거 얼마나 멋있는 거냐. 인디안 설화나 전설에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온다. 이런 훌륭한 오래된 지혜들을 현대의 인간들이 망각하고 자연을 훼손하는 이상한 일을 하고 있다. 신비주의로의 복귀 이런 것도 필요하다면 다 받아들이자 말하는 거예요. 어, 패스모 입장에서는 멱살 잡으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네스와 패스모, 제가 지금 이 교시 서두 부분에서 서로는 멱살을 잡을 수도 있다 이야기했었는데 그렇게 서로 다른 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요 표층 생태주의 내지 피상 생태주의에서 심층 생태주의 내지 깊은 생태주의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냐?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기 위해서 우리한테 필요한 것, 그것이 바로 무지의 선언입니다. 무지의 선언. 어, 이제 이 무지의 선언과 관련해서 표층 생태주의 내지 피상적 생태주의도 생태주의라는 표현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의 인간 중심주의적인 지배적 세계관에서도 생태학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때의 생태학을 과학적 생태학이라고 부르고요. 무지의 선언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추구해 나가야 할 생태학을 형이상학적 생태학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여기서 무지의 선언이라고 하는 건 어, 과학적 생태학, 환경이라든지 생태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거죠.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사람이 현대 과학이 자연을 이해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시도들을 이 표현으로 비판을 했어요. 잘못 놓여진 구체성의 오류, 뭐 만유 인력의 법칙, 뭐 물리학에서 말하는 무슨 무슨 공식, 이런 숫자라든지 영어 표현들을 가지고 인간이 이해하기 쉽게 자연을 환원해서 설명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이해할 수 있는 자연이 과연 자연 전체의 몇 퍼센트나 될 것이냐. 아주 작은 자연에 대해서 설명할 뿐이고, 그것도 인간의 좁은 관점, 인간 나름대로 설명한 과학이라고 하는 틀 속에서 자연과 생태를 이해하려고 하는 건데, 그건 실제로 생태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아니다. 인간이 알 수 있는 과학이라는 틀 속으로 가공된 거다. 너는 실제 이 심층 생태주의 안에서 생태학 하는 애들은 잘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는 쥐뿔도 모르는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잘 안다고 생각하면 좋은 방식으로 나아가기가 어렵겠죠. 누가 떠오릅니까? 소크라테스가 떠오르는 대목이죠. 아, 이전의 표층 생태주의에서 추구했었던 과학적 생태학이 이게 실제로는 자연에 대해 잘 아는 게 아니구나. 우리가 몰랐구나. 제대로 알기 위해서 잘 몰랐다는 무지의 선언을 하게 되면 형이상학적 생태학이라고 하는 심층 생태주의의 새로운 생태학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이 형이상학적 생태학은 지배적 세계관을 거부하는 거고요. 지배적 세계관을 거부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간 중심주의적인 관점도 거부하는 겁니다. 자, 어, 우습게도 과학적 생태학은 생태학을 말하면서도 인간 중심주의적인 관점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인간의 개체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해요. 당연히 무지의 선언을 통해서 다시 선언되는 심층 생태주의의 형이상학적 생태학은 인간 중심주의, 개체주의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죠. 생태계 전체, 생명 공동체 전체에서 그 전체의 일부로서 인간을 이해하려고 하는 방식, 이것이 이제 형이상학적 생태학이 될 텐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알아두셔야 될 것. 큰 자아 실현과 생명 중심적 평등. 우리가 이제 테일러 이야기할 때, 어, 인간이 다른 어떤 생명체와 비교해 볼 때 본질적으로 우월한 것은 아니다, 이런 구절이 있었잖아요. 그것만 하면서 그 결론을 내기 전에 이제 세 가지 정도 근거로서 이야기하는 A, B, C 내용이 있었어요. 그 안에 보면 인간 역시 다른 생명체와 마찬가지로 생명 공동체를 구성하는 하나의 평등한 구성원에 불과하다, 이런 주장을 하잖아요. 어, 그것과 굉장히 유사한 게 생명 중심적 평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테일러가 주장했던 그 내용과 좀 비슷하기 때문에 동그라미 이 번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요. 요 무지의 선언 이 부분은 소크라테스와 연결이 좀 된다고 하며, 큰 자아실현 부분은 스피노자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잘 됩니다. 스피노자. 어, 우리가 고대 헬레니즘 시대의 스토아 학파와 근대 스피노자는 공유하고 있는 좀 유사한 사고방식이 많잖아요. 뭐 발문에서 아예 차이를 내주는 경우가 있죠. 다음 고대 사상가, 다음 근대 사상가 이래버리면 너무 쉽게 결판이 나지만, 다음 서양 사상가 이렇게 하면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키워드로 구분을 많이 하잖아요. 스피노자 하면 생각나는 여러 가지 키워드들 있죠. 코나투스, 정념의 예속에서 벗어나는 것, 이성을 가지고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는 것, 이거와 관련해서 스피노자를 나타낼 수 있는 전형적인 표현 가운데 하나가 영원의 상 아래서 사물을 보는 것, 영원의 상 아래서 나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 그게 큰 자아실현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쉽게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큰 자아실현은 기본적으로 소문자 셀프가 아니라 대문자 셀프로 나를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소문자 셀프가 표층 생태주의 내지 피상적인 생태주의에서 말하는 개체 중심의 인간에 대한 이해, 여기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협소한 이해죠. 어, 자아에 대한 폭이 좁으니까요. 어, 전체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자면 스피노자식으로 말하면 무한한 속성을 가진 유일한 실체는 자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 속에 있는 일부분인 인간, 인간뿐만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여러 자연물들, 일부분들은 유한한 존재로서 양태라고 할 수 있잖아요. 작은 존재인 겁니다. 그런데 그 존재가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스피노자 방식으로 이야기하자면 사람이 돌멩이를 던졌으니까 돌멩이는 날아가다가 떨어지고 있는데, 돌멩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내 자유의지로 날아가다가 낙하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잘못된 이해 방식이잖아요. 실제로 이제 스피노자 에티카 보면 이런 예시가 나오잖아요. 결정론적 세계관 아래서 인간이 자기 자유의지로 무언가 할 수 있다는 방식으로 이해하는 거, 그건 협소한 잘못된 인식이라는 걸 꼬집고 있는데 그것과 비슷한 겁니다. 다른 존재와 소통하지 않고 어, 다른 존재들 조화, 유지 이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오직 나의 생존만 생각하는 좁은 이해 방식. 어, 요건 이제 소문자 셀프라는 거죠. 아까 심층 생태주의 다양한 전략 중에서 여러 가지 종교도 포섭한다고 했죠. 불교도 가지고 온다고 했습니다. 불교 방식의 자아 이해와도 굉장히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죠. 불교의 자아는 상호 연관되어 있는 자아니까요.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상호 연관된 자아, 혹은 스피노자에서 이야기하는 영원의 상 아래서 사물과 나를 보는 것, 자연 전체 안에 속해 있는 일부로서 나를 보는 것. 아, 우리가 지배적 세계관 아래서는 어떻게든 자연을 개발하고 커다란 건물 짓고 이런 걸 해왔을 거거든요. 큰 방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뭔가 큰 거예요.
근데 여기서 벗어나서 심층 생태주의 가면 이런 식의 양적인 팽창만 가지고는 안 되고 자연 전체와 조화하면서 그 속에 속해 있는 일부분으로서 나를 이해하는, 규모로 보면 앞에 있는 심층, 아, 표층 생태주의보단 작을 수 있겠지만 전체를 생각하는 보다 훌륭하고 위대한 방식이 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을 거다. 위대한 것. 빅이 아니라 그레이트한 것. 멋있는 말인데 제가 레스 심층 생태주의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우리는 큰 것이 아니라 위대한 것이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생명 중심적 평등과 큰 자아 실현이 가지는 가치를 알아야 된다. 지금까지 인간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깨닫고 큰 것에 대해서만 추구하려고 하는 태도를 버리고 정말 위대한 것이 무엇인지 찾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이런 방식으로 레스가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좀 윤리라기보다는 철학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우리의 가슴을 때리는 그런 내용들이 조금 많이 있긴 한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해서 환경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 환경과 관련한 영상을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